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재무 멘토 재무금융 박사 김정란입니다. 올해 9월에는 정말 금리가 떨어질 것 같죠. 트럼프 이슈 때문에 약간 불안불안하긴 한데요. 7월 초 대비해서 지금 촬영일이 7월 18일인데 4.48에서 지금 현재 4.17까지 0.31% 정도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에게 0.31%밖에 안 떨어졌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0.31% 떨어졌을 때 최고 8.3%까지 수익을 낸 ETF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채권금리가 1% 떨어졌을 때 도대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국내 ETF와 해외 ETF들이 몇 프로의 수익을 달성하는지 상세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일부 금리 예측 기관에서는요, 내년 2월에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를 3.22까지 예측한 기관도 있어요. 자, 지금 금리가 4.17인데 3.22까지 떨어진다면 와우! 수익이 몇 프로나 날까요? 궁금하시죠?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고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벤치마크 지수로 활용되는 미국의 10년물 국채 금리가 1년 전에는 몇 프로였고 지금은 몇 프로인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기 보는 이 그래프는요, 미국의 10년물 국채 금리 추이 그래프인데요. 자, 1년 전에는 금리가 3.8이었고 지금은 4.2%예요. 예, 요거는 제가 7월 16일 날 캡처를 했어요. 그래서 총 변동폭이 0.37%가 올랐었습니다. 1년 전에 3.8에서 지금 현재 4.2까지 금리가 올랐는데요. 이거를 변동률로 한번 계산을 하면은 8.9%예요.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이 그래프 보여드리면서 변동률을 얘기하지 않고 변동폭을 얘기했잖아요. 그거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ETF들의 수익이 얼마나 날지 보기 위해서는요, 변동률에 따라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변동폭 가지고 수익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이에요. 왜 변동폭을 가지고 ETF들의 수익률이 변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듀레이션이라는 단어를 꼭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요. 이 duration이라는 단어가 조금 어려운데요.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을 하면 내가 채권을 사서 원금이 회수되는데 걸리는 기간이라고 이해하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10년짜리 채권을 지금 샀어요. 그럼 우리가 이자를 받잖아요. 이자를 받다 보니까 내 원금이 회수되는 시점이 보통 한 7년 정도 된답니다. 그래서 10년짜리 채권의 duration은 7년이 되는 경우가 많답니다. 우리가 duration이 7년인 10년짜리 채권을 샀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금리가 만약에 1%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 채권 가격은요, duration만큼 올라가거든요. 즉 7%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 이 채권을 들고 있으면 7년 동안 7%를 받을 수 있다라고 시장에서는 보기 때문에 그 7%만큼 가격이 올라가서 시장에서 형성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계속 수시로 바뀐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하는 채권의 수익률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duration이 길수록 금리 변동에 따른 가격 변동이 매우 크답니다. 그러면 이해하기 좋게요. 우리가 1년 전에 미국의 국채에 투자를 하는 ETF에 투자를 했다면 몇 프로 수익이 났을지 한번 같이 볼게요. 이 표는요, 미국의 국채에 투자를 해주는 해외 ETF와 국내 ETF예요. 여기 영어로만 간단하게 돼 있는 이 ETF들이 해외 ETF고요. 여기 밑에 타이거, 라이즈, 에이스, 코덱스 보이시죠? 자, 이 아랫부분이 미국의 국채에 투자를 해주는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는 ETF랍니다. 이 ETF들이 미국의 국채 금리 변화에 따라서 몇 프로 수익이 날지 보기 위해서 제가 뭘 보면 된다고 했나요? 예, 바로 duration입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면요. GROZ 같은 경우는 duration이 26년이에요. EDV는 24년이고요. VGLT는 17년, SPTL도 17년, TLT는 16.5년인데 VGLT, SPTL, TLT가 duration이 비슷하네요. 우리한테는 TLT가 많이 익숙하긴 합니다. 자, 그리고 IEF는 duration이 7년이고요. VGIT는 duration이 5.3년이네요. 우리나라에도 상장돼 있는 ETF들을 한번 보면요. 여기다 30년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 타이거 미국채 30년 Strip Active 같은 경우는 duration이 26년이고요. 라이즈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같은 경우는 duration이 18년이에요. 자, 이 차이가 뭐냐면요. strip은요, 중간에 채권 이자를 안 받는 채권을 얘기를 해요. 그렇다 보니까 duration이 굉장히 길게 나오고요. 그래서 타이거 미국채 30년 Strip Active 같은 상품은요, 미국의 채권 금리가 1% 떨어졌을 때 채권의 가격이 26.8%나 오르게 된답니다. 여기 옆에 H와 UH 요거는 hedge, unhedge이고요. 자, 헤지를 하게 되면은 환율의 변동 없이 미국의 채권 가격만 수익률로 받게 되는 거고요. unhedge 같은 경우는 우리가 원을 투자를 하면은 운용사에서 달러로 투자를 해주는데 그 달러에 헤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달러가 강세가 되면은 수익률이 더 올라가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 보면은 라이즈, 에이스, 코덱스 같은 경우는 duration이 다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10년짜리도 있어요. 10년짜리 선물에 투자하는 unhedge 이 상품은 duration이 7.7년, 헤지를 안 했다 보니까 환율 변동분도 수익률에 가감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코덱스 미국 10년 국채 선물도 duration이 7.5년으로 타이거와 비슷하네요. 헤지를 했냐 안 했냐 요 차이랍니다. 1년 전에 이 상품에 투자했다는 거를 가정을 해서 수익률을 한번 시뮬레이션 해드리기 위해서요. 벤치마크 지수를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채권금리 상승이 0.376%가 상승이 됐잖아요. 채권의 수익은 작년에 투자를 했다면 현재 마이너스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초장기채가 GROZ와 EDV, 타이거 미국채 30년 Strip Active 상품들이 있어요. 이 상품의 duration은 굉장히 길어요. 그렇다 보니까 채권금리 1% 변동에 따른 수익률 변동이 크고, 작년 이맘때쯤 GROZ, EDV, 타이거 미국채 30년 Strip Active에 가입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수익률이 한 마이너스 10% 정도네요. 장기채에 투자하는 ETF로 해외 ETF는 여기 TLT와 비슷한 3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ETF도 여기 미국 30년 국채 active duration이 한 18에서 17년 정도 되는 상품들이 있어요.
자, 이 상품에 투자를 했다면 지금 수익률이 한 마이너스 6에서 7% 정도 된답니다. 그리고 나는 위험 중립형이고 위험한 건 싫은데 그래도 수익은 조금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중기채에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은데요. 여기 보시면 IEF 같은 경우는 1년 전에 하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2%, 근데 반대로 1% 금리가 떨어지면 수익이 7.2%가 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상장돼 있는 타이거 미국채 10년 선물과 코덱스 미국 10년 국채 선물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마이너스 3% 정도 손실이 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건데가 우리는 가장 중요하잖아요. 자, 여기 보면요. 2020년 하반기부터 금리가 오르기 시작을 했고 어쨌든 지금은 하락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제가 지난 7월 투자 가이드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 한두 달간은 금리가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하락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오늘 촬영일 현재 미국의 10년물 국채 금리는 선물시장에서 4.17, 4.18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트럼프가 미국 대선에서 당선될 가능성이 올라가면서 정치적 민감도도 그 어느 때보다 높아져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 보니까 저는 한두 달 정도는 미국 10년물 채권 금리가 4.1에서 4.4 정도로 박스권으로 왔다 갔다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올해 연말에는 어느 정도 좀 하락해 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저만 그렇게 보는 거는 아니고요. 자, Financial Forecast Center에서는요, 내년 초까지 미국의 10년물 국채 금리가 최소한 3.37까지 떨어질 걸로 보고 있네요. 시야가 조금 길긴 하지만 우리가 채권 투자 가지고 트레이딩 할 거는 아니잖아요. 조금 긴 호흡을 가지고 투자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3.37은요, 예측치 3.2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0.15까지 더해서 한번 3.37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Financial Forecast Center뿐만 아니라 Econ Forecasting에서도 내년 초까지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를 3.8%까지 떨어진다라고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초록색 점선이 Econ Forecasting의 예측치를 집계한 점선입니다. 자, 물론 내년 초에 모두 금리가 이렇게 빠질 거야 라고 예측을 하는 거는 아니고요. 예, 내년 초 금리가 현재와 비슷할 거라고 보는 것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내년 초하고 지금하고 금리가 비슷하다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건 뭐가 있죠? 네, covered call 상품들이 있죠. Covered call 상품이 횡보장에서는 유리하지만 어쨌거나 우리는 지금 내년 금리가 많이 떨어질 걸로 보고 있고, 금리가 떨어졌을 때 이 채권 가격이 오르는 거를 먹기 위한 투자를 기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국내 ETF하고 해외 ETF 보여드렸는데요. 채권 금리가 지금보다 내년 초에 0.4%가 떨어졌을 때 또 0.5%가 떨어졌을 때 이 ETF들의 기대 수익을 같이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대비해서 내년 초에 채권 금리가 0.4%가 떨어진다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초장기채는 한 9에서 10% 정도 수익이 예상이 되고요. 장기채는 한 6% 정도 수익이 예상이 돼요. 그리고 중기채는 한 3% 정도 수익이 예상이 되네요. 조금 더 금리가 떨어져서 0.5%가 하락을 한다면 여기 초장기채 같은 경우는 13%까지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고, 장기채는 8%, 중기채는 한 4% 가까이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 초장기채를 하지 왜 중기채를 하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미국 장기채가요, 뭐 주식하고 부동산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많은 변수로 움직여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모두 연말에 금리가 떨어지고 내년도 계속 떨어질 거야 라고 예측은 하지만 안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안 떨어졌을 때를 감수하실 수 있는 분들은 과감하게 초장기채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거고요. 근데 예측과 반대로 갔을 때 나는 견디질 못해, 그런데 채권 금리는 떨어질 것 같아, 자, 이런 분들은 중기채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공격 성향이라 초장기채에 투자를 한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